안녕하세요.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입니다. 나이 들어가는 주제에 무슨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냐고요? 그 영원히 끝까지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. 지금 빙어 낚시가 막바지에 이르렀어요. 이번 주 지나고 나면 2월 첫째 주까지 탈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렇게 빙어 낚시가 지금 시즌이 한창 되면서 후반을 넘어갈 때면 항상 조황을 보고 가야겠지만 특히나 조황을 보고 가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이미 모든 저수지들이 다 얼어서 얼음을 탔다가 녹아서 못하는 곳도 있었고, 녹지만 계속 탄 곳도 있었어요. 그러고 한파가 다시 와서 얼어붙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 또 못하던 약간 녹았던 분이 얼어서 또 고기가 너무 잘 나오는 곳이 있는가 하면 얼어도 그냥 그때나 지금이나 비슷비슷하게 좀 덜 나오는 곳도 있어요. 뭐 30분, 15분, 20분 거리에 수두룩하고, 그래서 조황을 보고 가라는 거예요. 또 중요한 거는 이틀 전, 3일 전, 4일 전 조황을 보고 가면 또 늦어요. 잘못된 판단이에요. 그거를 참조로 어제 조황, 오늘 조황을 보고 또 갑니다. 그렇게 해도 잡을까 말까, 대박을 칠까 말까. 대박을 치기는 쉽겠죠. 그래도 대박을 못 치려면 못 치는 것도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 오늘 조황을 보고 가도 뭐 장비 부족이나 이런 걸로 못 잡은 경우도 많지만 당일 조황, 어제 저녁 조황, 빙박, 어제 밤 빙박 조황 등을 보고 출조하는 그런 경우에는 빙어 손맛을 보기가 좋아요. 뭐 꽝 치는 사람도 있고 조금 잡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다 많이 잡죠. 대물나라는 항상 실시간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안내를 해요. 그러다 보니 가까이 있는 곳이 안 되면 안 갑니다. 버립니다. 평호지 버립니다. 내이지도 버립니다. 밤낚시가 잘 될 수도 있지만 낮낚시 같은 경우 안 되는 곳은 버려요. 대신 1시간 거리, 1시간 반 거리, 50분 거리, 45분 거리, 먼 거리를 안내를 해요. 손님들이 오셔서 남쪽에서 뭐 김해, 부산, 창원, 마산에서 와서 너무 멀어요 그러는 거야. 오는데도 1시간 걸리는데. 그렇겠죠. 더 가야 하니. 하지만 사전에 전화를 주면 설명을 다 해드려요. 조금 먼 곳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 일찍 오더라고요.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니 기뻐요. 그래서 이마이 잡아가지고 너무 감사하다고 또 감사의 안부 전화 내지는 사진이 막 날라와요. 그래서 보통 2, 30분을 가지만 조금 멀면 4, 50분 내지 1시간을 가요. 예, 그 거리가 잘 나오면 무조건 갑니다. 이번 주 다가오는 주말은 1시간에서 그 1시간 내 거리에 A 하나, 둘, 셋, 네 군데가 있어요. 네 군데 갈 곳이 있으니까 그곳으로 그냥 넉넉 잡아 1시간을 간다. 네 곳을 갑니다. 왜? 그 네 곳 다 고기가 잘 나온다고 소식이 막 와요. 어제 낮에도 활동, 밤에도 활동, 아침에 막 카톡이 막 날라옵니다. 최여사는 묻지도 않았는데. 왜요? 그 전에 정보를 많이 줌으로 인해서 정보가 계속 날라와요. 사모님 여기 사람 보내요. 너무 잘 나와요. 얼음 두꺼워요. 돼지빙어예요. 꽁치빙어예요. 빙박이 가능해요. 올라오는 길 눈이 살짝 왔지만 괜찮아요. 막 이러면서 정보를 많이 줘요. 얼마나 감사하겠어? 항상 대물나라는 아름다운 서비스를 여러분에게 판매하는 그런 낚시점이에요.
막 뭐 돈을 말비 벌기 위해서 뭐 무조건 뭐 저기 가까운데 우리 집을 오기 위해서 영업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편하게 낚시를 할 수 있고 정보 제공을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름다운 낚시전 예쁜 최여사. 그러다 보면 빙어도 잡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면 정보가 막 들어와요. 그냥 막 서비스 제공하면 그냥 막 들어와. 막 돈 드는 거 아니에요, 서비스. 돈을 들여가면서 서비스를 하면 한계가 있죠. 돈이 없이 그냥 아름다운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. 오늘도 이 동영상 서비스 아니겠어요? 감사합니다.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, 다가오는 주말 내일 토요일이죠. 네, 안동, 정성, 저기 어디지? 문경, 예천, 뭐 하여튼 빙박할 때가 네 군데가 있어. 얼음 20 이상. 중요한 건 빙어가 낮에도 잘 나온다. 밤에 덜 나오고 낮에 잘 나오는 저수지 있어요. 그런 분들은 빙박 아니어도 난 낚시에 잘 나오는 분들을 위해서 설정해 놓았어요. 요 저수지는 요런 분들을 보낸다. 요 저수지는 빙박을 보낸다. 요 저수지는 너무 씨알이 크니까 보낸다. 그 손님들과 대화를 해서 그분의 성향에 따라서 원하는 바에 따라서 안내를 세 가지로 분류해서 안내를 하는 예쁜 최여사입니다. 오늘 며칠이야? 오늘 1월 27일 금요일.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의 실시간 조항 설명, 항상 정직한 최여사입니다. 끝. 서비스를 판매하는 최여사. <laughs>